할렐루야. 주 안에서 항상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을 향하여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찬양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 중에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찬양의 가사처럼 늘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성령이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 믿음을 가지고 매일매일 삶 속에 기쁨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눕시다. 기쁘게 삽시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여러 학교 학생들이 지난달 12일 해변에서 고래와 긴급구조 신호를 SOS를 형상화한 집단 인간 예술을 선보였습니다. 멸종 위기에 처한 고래를 보호하기 위해서 깨끗한 바다를 만들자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말리부 환경교육재단이 마련한 이벤트였습니다. 우리는 학생들의 그 외침을 통하여 고래를 살려주세요 하는 그 외침에 우리는 꼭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날 이 지구촌은 고래만이 생명의 위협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한 모든 피조물들이 썩어짐의 종노릇하고 있고 심지어 모든 생명들이, 모든 종들이 멸종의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앞으로 이 생태계 파괴를 주범인 이 지구온난화가 10년간 계속 진행되어지면은 결국 이 지구촌에 그 어떠한 전쟁, 그 어떠한 회계 위협보다도 더 공포스러운 불행이, 재앙이 우리에게 임할 수밖에 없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6.25를 통한 민족의 분쟁을 통하여, 전쟁을 통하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고 피비린내 나는 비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그러나 이 환경 재앙은 이 전쟁의 재앙으로 인한 것보다 비교할 수 없는 총체적인 재앙이 우리 역사 속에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같은 환경에 대한 의식을 우리가 다시 일깨우고 환경 보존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또한 강조하기 위해서 원래 우리 교단 총회에서는 오늘을 환경주일로 정하고 교회여 지구를 지켜라 라고 하는 생명사랑 운동으로서 지구 구하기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온실가스 감축을 위하여 이 실천 신원문을 발표를 했는데 몇 가지를 소개하면, 우리 먼저 개인적으로도 우리는 온난화를 가중시킨 삶을 회개하고 단순하고 소박한 삶을 추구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는 에너지 소비를 줄이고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제품과 중고품을 이용하자. 그리고 우리는 친환경적인 교통수단인 자전거를 즐겨 타고 대중교통을 생활화하자. 그리고 우리는 실내 적정 온도, 겨울에는 18도에서 20도, 여름에는 26도에서 28도를 준수하자라고 하는 개인적인 실천 방안에 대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교회적으로도 우리 교회가 환경부를 설치하고, 그리고 우리가 재정부가 있고 또 봉사부가 있고 하듯이 환경부도 이렇게 설치하여서 지속 가능한 에너지 시설을 추진하도록 돕는다. 그리고 우리는 교회가 온실가스를 감축할 수 있는 산림, 북한과 중국의 산림 가꾸기에 참여하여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교회가 환경재난으로부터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돌보도록 노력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실천사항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우리 교회 7대 비전 속에 우리는 자연을 돌본다 하는 그 비전을 품고 있는데, 그 비전의 연장선으로서 우리 총회가 지향하는 바로 이 지구 구하기, 이 실천 운동에 우리 모두가 다 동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처럼 우리는 환경 보존을 위해서 우리가 나름대로 생활 속에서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이것을 중요시키고 실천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 있는데, 우리는 영적으로 이 지구촌이 어떻게 해서 이 생태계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파괴되었는가를 우리는 면밀히 검토하고 영적으로 이 속에서 진정한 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할 수 있는 길을 우리는 영적으로 찾고 거기에 해답을 얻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처음 창조했을 때 이 세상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세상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인간과 인간 간에, 또 인간과 모든 자연과 피조물과의 관계가 참으로 좋은 관계로서 서로서로 더불어 살아가는, 서로서로 행복을 안겨주는, 기쁨을 안겨주는, 서로 돌보면서 하나님의 나라 에덴 동산이 실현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덴 동산의 이 기쁨, 이 행복이 언제 파괴되어졌느냐? 인간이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하나님 중심보다는 자기 중심의 삶을 살아감으로, 철저히 범죄함으로, 인간이 타락됨으로 인하여서 결국에는 모든 관계가 파괴되어지고 이 생태계가 바로 썩어짐의 종로를 할 수밖에 없는 자연세계로 변화되어졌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타락한 인간이 먼저 회복되어질 때야만이 이 모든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세계가 회복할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환경운동 중요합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우리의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만들고 그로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은 사람을 만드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을 삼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셔서 그 삼위 하나님의 생명을 품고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를 부여하며 확장하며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타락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기에 저와 여러분들은 원래 모습으로 회복되어져야 하는데 어떻게 회복되어야 되는가? 우리의 회복되어야 할 대상은 누구인가? 성경은 바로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을 우리가 닮아갈 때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어짐을 통하여 이 땅에 진정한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보존되어지고 환경 재앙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삼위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교회력에 따라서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알아가고 그분을 닮아감으로 진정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 땅에 구원하는 환경재앙을 맞는 일에 앞장서는 우리 모습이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오늘 본문 12절에서 13절을 통하여 예수님을 닮아라고 말씀합니다. 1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아멘. 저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닮아갑시다. 우리가 닮아야 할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모든 인간은 죄 때문에 썩어짐의 종로를 할 수밖에 없고 나만 불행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불행을 통해서 모든 피조물까지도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불행의 역사를 일으킨 장본인이 인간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간, 이 죄로부터 누가 구속할 수 있습니까? 누가 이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통하여 우리 모든 죄를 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같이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고 또한 나 자신의 죄인으로 말미암아 모든 생명들을 불행의 길로 죽음의 구렁텅이로 몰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켜 주기 위하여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어지는 하나님의 밀알이 되셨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희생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안겨주었습니다. 우리가 은혜 받는 거 좋아하죠? 우리가 은혜 받았습니다. 거기에는 철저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는 더없이 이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통하여 은혜로만 끼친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난 뒤에 부활하시고 난 후에 결국 승천하셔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한복음 16장 13절을 통하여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 있는데 예수님께서 혼자서도 친히 구원의 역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통하여 구원의 역사를 시작했고 또한 성령님을 요청하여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우리가 그 구원을 완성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님과 함께 사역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철저하게 주님께서 희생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홀로 영광 독차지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님과 함께 이 구원의 역사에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예수님이 죽어지는 하나의 밀알과 같은 인생을 사셨음을, 죽어지는 밀알 같은 생명이었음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예수님이 죽어지는 밀알이 되기 때문에 그 은혜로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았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 예수를 닮았다면 우리 또한 우리의 삶 속에 죽어가는 생명을 위해서, 우리 주위의 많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죽어지는 하나의 밀알이 되어질 때에 이 땅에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보존되어질 것이며 하나님의 생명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예수님을 닮아서 죽어지는 하나의 밀알 같은 삶을 살아서 모든 생명들에게 은혜를 베푸며 살아가는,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은 오늘 본문 14절을 통하여 성령님을 닮아라고 말씀합니다. 14절 말씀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원들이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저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을 닮아갑시다. 우리가 닮아야 할 성령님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않으시고 우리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우리의 상처받은 심령들을 위로해 주시며 우리가 연약할 때에 힘이 되어 주시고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교통하시는 성령님을 우리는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철저히 성령님의 사역 속에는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성령님의 모습을 우리는 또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알게 하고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고, 그러므로 성령 충만한 사람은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성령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께서는 철저하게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역하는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게 누구를 드러내느냐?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성령님께서 힘쓰시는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님과 교통하는 사람의 특징은 예수님 이외의 모든 것을 분토같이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만이 최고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최고의 가치 있는 존재로 여기며 예수 그리스도를 인생의 목표로 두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모든 것을 다 분토같이 여기는 마음, 이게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인데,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1장 7절을 통하여 8절을 통하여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 발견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가치관, 세상이 자랑하는 그 어떤 대단한 것도 다 분토같이 배설물같이 여겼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최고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은 결국 예수님을 닮게 합니다. 성령님께서는 결국 저와 여러분들을 진정한 우리가 간구해야 할 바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시는데, 성령님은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는데, 특별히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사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할 때에 빌 바를 위하여 기도해 주는데, 그게 바로 뭐냐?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성령님께서 지금도 탄식하면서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들의 모습을 닮아가기 위해서. 그러기에 로마서 8장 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 선을 이룬다는 게 뭡니까? 29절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인데, 성령 충만한 사람은 바로 아들의 형상을 닮아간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한 사람을 바라보면, 야, 저 사람은 살아있는 예수님과 같구나. 예수님의 냄새가 나구나. 저 사람만 만나면 뭔가 가까이 가고 싶고 함께하고 싶고 동행하고 싶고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예수를 닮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성령 충만한 사람은 바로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말씀하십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특징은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들고 그 무엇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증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살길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인류 역사의 이 지구촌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증거하는데 가장 앞장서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이 주의 몸된 교회에 충만할 때에, 이러한 사람이 중직자가 되어질 때에 주의 몸된 교회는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성령님을 교통하여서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증거하여서 죽어가는 이 땅을 살리는 역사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우리가 보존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요한복음 16장 15절을 통하여 하나님을 닮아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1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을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라 하였노라. 아멘. 저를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닮아갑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합니다. 사랑하기에 모든 것을 아낌없이 줍니다. 예수님도 보내주시고 성령님도 보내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성령을 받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이 모든 것이 다 어디에서 왔느냐? 하나님께로 왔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누구에게 왔습니까? 아버지로부터. 성령님은 아버지로부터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과 성령을 받았다는 것은 결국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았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기 때문에 가장 소중한 것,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또한 삼위로서 성령님까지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그저 은혜로 사랑으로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말씀하는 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지 않았다면 우리는 영원한 멸망과 지옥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신 분이 그 무엇을 아끼겠습니까? 우리가 바라고 간구하는 그 모든 것을 아낌없이 안겨주셔서 우리를 더 없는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 32절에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끼지 않은 것처럼 하늘에 있는 그 모든 소중한 것을, 귀중한 보화를 아낌없이 우리에게 복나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은 또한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은 그 구원받은 생명을 주님께서 그 구원을 완성하도록 새하늘과 새 땅에 이를 수 있도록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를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을 안겨주셨습니다. 누가복음 1장 9절에 보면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비된 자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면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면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성령 충만을 받지 못한 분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조금도 아낌없이 가장 좋은 것 성령을 안겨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합니다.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가장 소중한 성령님을 보내주도록 조금도 아낌없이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 사랑을 받았다면 그 사랑의 빚진 자로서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도 한 우리 주위에 죽어가는 생명, 멸종되어가는 생명들, 피조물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사랑을 빛을 조금이라도 갖고자 우리 주위에 죽어가는 생명들을 바라보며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돌봐주고 그들을 위하고 그들을 살리기 위하여 지구촌 살리기, 환경운동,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는 데에 앞장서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그 사랑을 맛보았기에 오늘날 이 지구촌이 하나님의 생명이 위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창조 질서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구해야 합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삼위 하나님을 닮아야 합니다. 은혜로우신 예수님을 닮아야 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을 닮아야 됩니다. 교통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위로해 주시는 주님을, 성령님을 닮아서 진정 이 땅에 죽어가는 생명들에게 은혜를 베푸고 사랑을 베푸고 그들과 교통하여서 복된 길로 생명길로 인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새하늘과 새 땅을 미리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생명의 영 보혜사 성령님이시여, 삼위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한 채 죄를 범하여 삼위 하나님을 거절하고 삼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우리의 모습이 어그러지고 말았습니다. 불쌍한 죄인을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셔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모든 사람과 모든 생명들에게 주님과 같이 은혜를 끼치고 하나님과 같이 사랑을 베풀며 모든 생명과 더불어 교통하며 인도하고 위로하고 보살펴주는 영을 통하여 더없이 하나님의 나라를 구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